디에이치자이개포 신축 첫 입주 1996세대 대단지 2021년 7월 말 첫 입주 예정. 다양한 평형 매물 다량 보유 24, 30, 32, 39, 45, 50, 67, 68평 친환경 주거단지 2000세대 대단지 다양한 커뮤니티 휘트니스 센터, 실내 골프 연습장, GX룸, 클럽하우스, 키즈라운지, 수영장, 사우나, 카페 독서실, 북카페, 실내 조킹 트랙, 노인정, 강남 최상 우수학군 일원초, 중동중, 개원중, 중동고, 중산고, 경기여고, 휘문고, 경기고, 단대부고, 숙명여고, 분당선 대모산 입구역, 3호선 대청역, 수서 SIT, 영동대로, 삼성역 5개 노선 광역교통망, 양재대로, 남부순환로 금빛 부동산 개포지역 다양한 매물 보유 전화주시면 친절히 상담해드리겠습니다. 고객의 자산을 안전하게 거래해드릴 것을 약속드립니다. 블로그 링크 홈페이지 링크 02-572-1114.